복음을 서를 보고 예수님 삶을 묵상해보고 하면 할수록 우리가 바라는 것들은 자꾸 내려놔야 되고 예수님께서 제시해 주신 것을 자꾸 쫓아가야 되는 이런 마음이 제 안에는 때로는 갈등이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 주님이 가르쳐 주신 것, 이게 딱 일맥상통하면 참 좋은데 그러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제 생각, 제가 한 그런 생각을 가끔씩 해요. 아, 세상 사람들만 복음을 싫어하고 세상 사람들만 복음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 성도된 우리들도 복음에 대해서 부담감이 있구나. 왜냐하면 예수님의 삶을 알고 말씀을 보면 볼수록 자꾸 내려놔야 되고 자꾸 내가 바라는 걸 자꾸 어떤 포기해야 되고 용서하고 싶, 싶지 않은 사람 자꾸 용서해야 되고 사랑하고 싶지 않은 사람 자꾸 사랑해야 되고 그러니까는 차라리 모르는 게 나을 수 있겠다. 그걸로 싹 빼버리고 어떻게 보면 그냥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 막 그냥 우리 원하는 것만 간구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더 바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어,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 마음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그런 생각이 좀 드나요? 어떻게? 잘 내려놔지던가요? 여러분들의 바람이 있을 때 그 바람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 복음을 얘기해가지고 뭐 내가 결단해서 뭘 내려놔야겠다 하는데도 생각은 하는데 행동으로 따르지 않는 것들.
음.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말씀 듣고도 아, 내가 복 있는 사람이다.
네.
하나님 말씀 진짜 다 이렇게, 이렇게 나가면서 밖에 나가버리면 행동이 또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그
제가 아까, 아까 우리가 설교 시간에 잠깐 나눴던 것처럼 생명의 떡이 결국 복이잖아요. 그죠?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그게 하나님 말씀이 생명의 떡이고 생명의 떡은 예수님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생명의 떡, 하나님 말씀, 생명의 떡, 그분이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이 성경 자체가 그런 복이라는 얘기인데, 그죠? 과연 우리가 이거를 복이라고 생각하냐 이거예요. 복이라고 믿고 있냐 이거예요. 여기에 우리가 가진 딜레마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신앙생활대로, 말씀은 말씀대로, 약간 별개로. 그러면서 다른 복받을 루트를 찾는 거죠, 이제. 그래서 뭔가 교회 열심히 다니고, 뭐 헌금 많이 하고, 봉사 열심히 하고, 뭔가 착하게 살고, 복받은 다른 루트, 다른 길. 생명의 떡을 놔두고 하나님께서 이게 복이다, 생명의 떡이 복이다라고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걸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다른 복을 자꾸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길을 자꾸 복 받는 길을 자꾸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복 받는, 아까 우리가 말씀 나눴던 것처럼 복 있는 자의 삶에 자꾸 이렇게 뭔가 포커스가 자꾸 엇나가게 되는 게 아닌가. 이게 복이다라고 믿는 믿음이 좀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성경을 이게 복인데, 그죠? 이게 복인데 그러면 우리가 성경을 과연 멀리할 수 있을까? 우리 삶에서 이게 복인 줄 알면, 이게 복인 줄 알면 과연 우리가 말씀을 멀리할 수 있을까? 말씀을 등한시하거나 우리 삶에서 말씀을 가볍게 여기면서 다른 어떤 우리가 원하는 것들과 비, 견주어 봤을 때 이렇게 좀 접, 이렇게 말씀을 보는 시간이나 말씀을 읽는 그런 것들의 시간을 조금 더 이렇게 어 약간 우선순위에서 밀릴 수 있을까라는 것이죠.
이제 목사님 설명은 이제 보이는 복과 보이지 않는 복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저희들한테 이제 뭐 제시를 할 때에 제 생각에 우리는 먼저 보이는 복을 따라가기 위해서 행동을 하는 게 우선적이라고 생각하는데, 말씀대로 이 성경책이 말씀이 복이라고 보여주신다면은 우리도 믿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네. 네. 음. 그죠. 예, 예, 예. 음. 음. 네. 음.
오늘 말씀에 아, 과연 저게 우리가 생각하는 복은 눈에 보이는 복인데 말씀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그 복을 따라간다면은 뭔가 보이지 돌파구가 안 있겠나, 어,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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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집사님의 그런 생각을 잘 이렇게 깨닫고 하려면 어찌됐건 또 말씀에서 답을 찾아야 되는, 거, 되는 거잖아요. 답을 세상에서 찾는 게 아니라 말씀 안에서 답을 찾아야 그러니까 복이 뭔지를 알려면 그것도 봐야 되고, 깨달으려면 봐야 되고, 믿으려면 봐야 되고, 어, 결국 다 여기서 시작되는 건데, 우리가 너무 다른 집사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보이는 복에 꽂혀 있다 보니까 믿음으로 봐야 될 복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에 놓이는 일이.
내 생활에 그걸 정확히 얘기하면서 실천을 못 옮기는 거. 근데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제 뭐 생각하기로 아 이런 연약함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이걸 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먼저 하고 결단하고 나갈 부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좀 내 생활을 옮겨졌으면 좋겠다. 또 자식들한테 내 생활을 통해서 믿음이 있음, 있음을, 그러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들 자식들한테 심어가면서 지금 세상에 돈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중요한 것은 요게 중요하다고 요걸 심어줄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됐으면 좋겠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저는 이제 뭐 저는 그 말씀 안에서 어, 중심된 하나님의 어, 근본적인 복이 무엇인가를 좀 더 한 걸음 더 찾아볼 수 있도록 어, 기도하고 애쓰는 게 목표입니다.
음. 음. 네네네. 음. 음.
저는 그냥 제가 주님을 믿듯이 저희 아이들도 같이 믿을 수 있고, 그게 눈으로 보이든 마음으로 보이든 음, 이 성경책을 책을 제가 보고 아이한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으면, 그 이게 복이라고 느끼기 시작하면 그것 또한 아이들한테 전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내 삶이 바뀌면 지금 믿지 않고 있는 아이들조차도 믿지 않을까.
음,
그 자그마한 거기서 뭔가를 행복을 찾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
음, 네. 다 각자 나름대로의 또 원하는 주님 안에서 누리고 싶은 복된 삶을 잘 이뤄나갈 수 있도록 저도 이제 같이 함께 기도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더 많은 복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더 많은 복을 찾고 깨닫고 그런 것들을 나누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복된 삶을 우리 초곡교회가 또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서 증거해.